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 아름다운 당신의 삶을 삼성생명이 함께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제작진이 좀 질문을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요. 또 어우.
TV에서 예능 프로에서 섭외가 들어오면 과연 출연하실 의향 있으신가요?
네. 아, 저요? 전 절대 안 합니다.
아, TV에서 출연 제의가 들어오면
네. 예능 프로 해가지고 고정하는 프로는요, 제가 죽을 때까지 안 할 거예요.
왜?
네?
왜?
모르겠어요, 저도요. 근데 하기 싫은 거예요. 그러고 와서 웃음이 안 나와요. 내가 이렇게 보면 미안한 얘기지만은, 예, 그래서 제 스스로 못할 거는 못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간단하게 어떤 뭐 하는 거는 괜찮지만은, 그리고 지금 이 프로를 나오기 전에 21년 동안은 한 번도 예능 프로나 무슨 교양 프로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해서, 글쎄요, 제가 그런 거 한다는 것도 사실은 좀 두렵네요.
그냥 유튜브나 해.
그래, 그래, 내가 내 주제를 알지 뭐 그것 그래.
오빠 거나 오빠 이름 걸고.
하나만 여쭙겠습니다.
네.
다시 그 시절로 돌아가도 지구방위대 영웅 후레쉬맨에 출연할 것이다.
아, 그때는 제가 출연료도 다 기억하고 있어요. 300만 원이었어요. 근데 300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건 내가 찍으면서도 약간 유치하다고 생각했거든.
재밌었어?
야! 야! 근데 뭐 그냥 막 하고서 뭐 이렇게.
근데 오빠가 대본 보고 하겠다고 한 거잖아.
근데 <laughs> 아니 근데 되게 하면서 사실은 그 복장을 하고 막 이렇게 사람 많은데 <laughs> 가는 거 많은 거 가는데 사실 쪽팔렸거든.
아, 타이즈 같은 거 입고?
그랬었는데 의외로 나중에 그 사람들이 보고서 막 하고 그 얘기를 꼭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그리고 그래서 우리 조카들도 좋았어요.
다시 하겠는데?
그래서 뭐 그런 것도 하나의 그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또 이렇게 재미가 있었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인생 맞춤, 인생보험, 삼성생명.
우리 임예진 씨한테 질문.
예. 90년대에 태어났다면 수지, 아이유를 제치고 국민 여동생이 될 수 있다.
당연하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
왜냐하면 그 시대는 정말 경쟁자들도 많고 굉장히 노력하고 예쁜 사람들이 많은데 제 때는 제 나이 또래 연예인이나 어떤 이런 활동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제가 조금 예, 유일한 여학생 배우였던 것 같고, 그래서 경쟁자가 요즘처럼 이렇게 많았다면은
거의 없었지.
아이, 아니야.
그렇게 제가 잘 해낼 자신 없어요.
그것도
내가 솔직한 심정.
시간이 이렇게 다 그때에 필요한 사람 그때에 있는데 나는 지금도 아니
저는 때를 잘 그냥 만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하나 하겠습니다. 외모로는 정윤희, 유지인, 장미희 여배우 트로이카보다 내가 위다.
아싸. 아, 아니 그럼 이런 거 그럼.
질문이 좀 유치하지만 대답을 한번
저는 거기서 3등 정도는 돼요.
한 명은 제끼겠다는 거지.
네.
<laughs>
심정적으로는 안에 들어있는데 제가 예, 어떻게 하면은 2등도 자신이 있는데 좀 겸손하게 하자면 3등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어, 그래. 아, 그래.
세 명 중에 누굴 제끼겠다는 건지 한번 생각 좀 고민 좀 해봐야겠네.
네.
이런 게 재밌는 것 같아. <laughs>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오늘은 우리 시대 최고의 배우라는 호칭이 걸맞는 분이죠. 박근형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손현주가 상 타면서 박근형 선생님이 계십니다. 가르침을 주신 선생님으로 박 선생님을 많이 꼽아요.
그 사람들은 그냥 나하고 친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laughs> 선생님이 1940년 출생이 전북 정읍.
40년생이에요. 제가 이제 6.25를 맞으면서 사람이 죽고 사는 문제에 대해서 아주 굉장한 고민을 가지고 사정사정 해가지고 서울로 유학가 버렸죠.
서울에 올라오셔서 휘문고등학교에 입학을 하셔서 저의 대선배님이 되셨습니다. <laughs> 네.
연극을 하더라고요. 아, 이거 정말 대단한 거다. 한번 해보자. 아, 야, 이 연극을 해야겠다. 이 구쟁이를 내가 해야겠다.